책상 위에 참숯을 두면 생기는 일. 실험 시작. 사무실 책상 위에 참숯을 올려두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하루, 이틀, 3일. 1. 냄새 제거. 점심 먹고 나면 나는 냄새, 커피, 서류, 사람 냄새까지. 숯이 냄새 입자를 흡착해줍니다. 2. 습도 조절. 습할 땐 수분을 흡수하고 건조할 땐 다시 방출. 자연 습도 밸런스 유지 효과. 3. 전자파 흡수는? 일부 연구에선 숯이 전자파 감소에 도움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완벽한 차단은 아님. 냄새 제거, 습도 조절, 분위기도 힐링. 책상 위 참숯, 은근히 괜찮은 사무실 아이템입니다. 참숯은 청원진천 참숯에서 찾으세요.